파주시에서 넓은 집 찾고 계시다면 이곳을 무조건 권해드립니다. 야당동에 있는 11개 동 단지형 신축 빌라인데요. 방이 5개나 있고요. 욕실 2개와 주방 옆 큰 발코니, 안방 드레스룸, 기역자 복도를 지나면 큰 거실이 나오는데 통창과 예쁜 아치형 창문이 양창 구조로 시공되어 개방감도 훌륭하며 너무 예쁩니다. 시스템 에어컨 4대와 비스포크 냉장고 3종 세트, 세탁기, 건조기, 실링팬 등 기본 옵션 제공합니다. 대형 평수인데다 높은 층고 덕분에 저택 같은 느낌을 주는 집인데요. 복도의 강폭 타일과 wainscoting, 화이트톤 조명까지 럭셔리한 인테리어를 자랑합니다. 운정역과 북고양 IC 근접하며 마을버스 정류장도 집 앞에 있습니다. 스타필드와 운정호수공원도 근접해 이용하시기 좋습니다. 지하주차장도 잘 되어 있는 오늘의 집, 정말 크고 럭셔리한데요. 자세한 문의는 나무하우스로 전화주세요.